자, 이번에 소수 나누기 자연수 네 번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특이한데 뭐냐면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몫이 1보다 작은 소수의 나눗셈이 나옵니다. 그래서 1보다 작기 때문에 자연수 부분에 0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유 1.12리터를 송아지 두 마리에게 똑같이 나눠줬습니다. 송아지 한 마리에게 주는 우유는 몇 리터일까요? 자, 식을 써보면 1.12리터를 송아지 두 마리에게 나눠주니까 1.12 나누기가 되겠죠. 자, 계산 결과를 어림을 해보면, 자, 나누기 쉬운 자연수로 바꿔주면 선생님은 1로 해볼게요. 그래서 1 나누기 2를 해. 1 나누기 우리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 네, 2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은 몫이 아마 1보다 작지 않을까? 라고 어림이니까 예상해 볼 수 있겠죠. 근데 뭐 2로 어림하면, 근데 2는 1.12보다는 한참 크니까 2 나누기 2는 1이라서 아마 1보다도 작을 것 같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계산을 할까? 우리 앞에서 했던 것처럼 예상하는 거를 해보면 우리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서 하는 거, 자연수의 나눗셈을 활용하는 거, 이렇게 해서 한번 모둠에서 함께 계산을 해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몫을 한번 구해보고 뒤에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방법 1.12 나누기 2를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 계산을 해봅니다. 그러면 1.12니까 소수 둘째 자리라서 112가 되겠죠. 그래서 100분의 112 나누기 2는 뭐가 나오죠? 56이 나옵니다. 그러면 100분의 56이니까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자연수가 없지. 그래서 0.56으로 씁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수의 나눗셈의 몫이 1보다 작아서 자연수 부분에 자연수 자리에 뭘 써준다? 0을 쓴다. 이거를 잘 기억을 해놓으세요. 자, 이번에는 자연수 112 나누기 2를 이용해서 1.12 나누기 2를 계산하는 방법. 112에서 1.12는 100분의 1배니까 몫도 마찬가지로 100분의 1배가 됩니다. 112 나누기 2는 56이 되죠.
자, 그래서 몫도 56의 100분의 1배인 0.56이 됩니다. 자연수의 자리에 뭐가 들어간다? 0이 들어간다. 자, 이거를 세로식으로 풀어보면, 자, 지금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계산을 했을 때는, 자, 2가 5번, 10. 그 다음에 12에 6번이 들어가니까 12, 56이 돼요. 근데 56이 이렇게 되는 건 똑같은데, 자, 1보다 작으면 자연수 부분에 뭐를 쓴다? 0을 쓰는 거. 그래서 여기 아무것도 들어가는 게 없기 때문에 0이 들어가는 거. 그거를 꼭 기억해 놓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1.12 나누기 2를 계산하는 거, 세로식으로 계산하는 거 한번 정리를 해보면, 세로로 자연수의 나눗셈처럼 계산하고 꼭 뭘 찍는다? 소수점을 같은 자리에 찍는다. 여기서 같은 자리라는 거는 나누어지는 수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수, 이거죠. 같은 자리에 찍는다. 근데 나누어지는 수가 나누는 수보다 작으면, 이렇게 1.12는 2보다 작죠. 작으면 몫이 1보다 작으니까 어디에? 자연수 부분, 자연수 자리에 0을, 아, 찍는다가 아니구나. 0을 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5.6 나누기 7 계산해보면 10분의 56 나누기 7이니까 10분의 8이 되어서 0.8이 되고, 얘는 0.76이니까 100분의 76 나누기 4가 되겠죠? 그래서 100분의 19가 됩니다. 그래서 0.19 소수 둘째 자리 써주는 거. 자, 이게 세로식으로 해보면 8, 1은 8, 56, 7, 56, 0이 되어서 소수점 찍어주고 앞에는 0. 자, 마찬가지로 9, 7, 63, 8, 9, 2, 8 해주고 0. 그리고 마찬가지로 소수점을 찍어준비고 자연수 자리에 0을 넣어줍니다.